어머니! 아버지! 어디 가신 거야?
아이씨.
엄마!
안 계시나 보지.
아, 좀 인상 좀 펴라. 어? 일 년에 시댁 도대체 몇 번이나 온다고 도대체 뭐가 그렇게 화가 나는데? 어?
아니, 내가 시댁 때문에 그래? 동서 걔 때문에 그래. 어떻게 이렇게 명절 때마다 해외여행을 가? 아우, 재수없.
아니, 동생네는 가까이 사니까 자주 와가지고 인사드리는 거 아니야. 그리고 명절 때 다 같이 앉아가지고 그거 전 몇 개 그거 붙인다고 그게 뭐가 그렇게 힘들어가지고 징징거려? 오, 진짜.
전 몇 개? 전 몇 개 붙이는 게 얼마나 힘든 줄 알아? 어우, 진짜 시댁에서 해준 거 한 개도 없으면서 사람 더럽게 부려먹어. 어우, 재수.
너 진짜 막 그렇게 말할래? 너 진짜?
응, 응, 응.
어? 뭐 시댁이 부려먹... 너는 그럼 시댁한테 해준 게 뭐가 있는데? 어? 아유, 엄마가 이 결혼 말렸을 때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진짜.
우와! 와, 미쳤다. 아, 그러면 그렇게 좋아하면 니네 엄마랑 사세요.
뭐 니네 니네 엄마라 했냐? 어?
그래, 니네 엄마.
그럼 너도 니네 엄마 만나러 가.
좋아, 끝내.
그래, 끝내.
아, 나 아우, 진짜 짜증나.
아유.
아우, 왔니?
어머니!
아이고, 우리 아들, 어? 장거리 운전한다고 얼마나 힘들었을까?
응, 나 여섯 시간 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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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아, 그 아버지는 어디 계세요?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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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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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차, 차 가져와. 애들, 애들 차 끓여.
아,
어, 왔니?
예.
어.
어, 애들 차 끓여.
아버님, 안녕하세요.
어, 어.
아버지, 왜 이렇게 살이 빠지셨어요? 뭐 누가 구박해요?
아니야.
어.
아니야.
앉아, 앉아, 앉아. 아유, 오느라 고생했다. 앉아. 아유, 어. 잠깐만. 아유, 응? 내가 명절에 그냥 뭐 아무것도 준비해 오지 말라 그랬더니만은 그 말을 그대로 받아들여가지고 정말로 빈손으로 왔네. <laughs>
아, 아니, 어머님께서 아무것도 준비 안 해도 된다고 그러셔가지고 저는 이제 막 이것저것 생각하다가,
자기야, 지금 꺼낸다. 이게 전이고 이게 잡채. 이거 자기가 한 거 맞지?
응?
어머, 이게 다 뭐야 이게? 어?
아니, 예슬이가 어제 밤새 준비한 거야. 뭐 자기가 준비 안 해가면 시어머니가 힘들 거래나 뭐래나.
어머니, 제가 좀 해봤어요. 혼자 준비했어요.
자기 잘 때.
그래, 어?
마트 배달이요.
아이, 문 열렸어요. 들어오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예, 과일 왔습니다.
아우, 진짜. 아우, 맛있겠네, 맛있.
예, 요거 배달료 오천 원만 주시면 되거든요.
가만 있어봐. 오천 원, 오천 원! 오천 원 찾아봐.
오, 근데 과일 진짜 싱싱하다. 잠깐만, 망고도 있네? 어, 자기야, 우리 해외여행 안 가도 되겠다, 그지?
<laughs> 갑자기 어머니 앞에서 무슨 소리야? 내가 해외여행 얘기를 했나? 자꾸 눈치를 줘.
<laughs> 맞잖아, 눈치 줬잖아, 저기. 응?
내가 언제?
<laughs>
니네 싸웠니?
음.
아, 뭘 싸워요. 우리가 싸울 때가 언제 했다고 그러지.
어, 아, 그러네요. 좋아 죽자.
어, 좋아 죽어.
아이, 좋아. 음.
싸웠네. 싸웠어. 어? 며느라, 좋은 날 이런 얘기하기 좀 그런데 남자 기 그렇게 죽이는 거 아니다. 어? 남자 기 죽이면 안 돼. 내가 우리 아들을 얼마나 기를 살려가면서 그렇게 키웠는데 너가 그렇게 어 무시하면 되겠어? 절대 그 남자 기 죽이는 거 아니야. 알았어? 어? 과일을 뭐 보고 있어? 그림 그릴 거야?
예.
가서 깎아.
예.
깎아와. 뛰어! 절대 기죽이면 안 돼. 무슨 말인지 알지? 어? 어휴, 세상에. 너는 시애미가 얘기했으면 뭐 고개를 끄덕이든지 대답이라도 좀 해라. 어? 뭐 할 말 없어?
배달료 주시겠어요? 오천 원 아직 못 받아가지고.
아, 예, 죄송해요. 어, 엄마 내가 줄게. 아,
그래, 드려라.
빨리 빨리.
잠깐만요. 아, 아 여기. 예.
아, 아, 오천 원만 주시면 되는데 제가 거스름 돈이 없어가지고요.
아, 괜찮아요. 가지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아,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왜 그래? 그렇게 다 드리면 어떻게 돈이 남아 도는 것도 아니고.
뭐가 이거 도대체 몇 푼이나 한다고?
그 몇 푼 아껴가지고 티끌 모아 태산이야.
아, 씨.
아이고 아이고, 시애미 앞에서 잘하는 짓이다. 어? 내가 방금 뭐라 그랬어? 기 죽이지 말라 그랬는데 그걸 못 알아듣고 또 저러고 앉았어 아주.
엄마, 아무리 말해도 몰라.
어? 그치? 모르지?
어, 엄마만 몰라. 얼마나 괜찮은 여잔지.
아, 참. 어,
어머매매매!
어,
어머매매! 어머매! 어머매!
아, 정말 이 여자요?
왜 이래 왜 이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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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대답을? 정말.
어, 자기야. 아버지, 아버지.
어머, 아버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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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고기 타.
어 세상에 정말. 어 어.
그러니까 이제 엄마만 아시면 돼요.
아유 정말.
괜찮은 여자인지.
오늘부터 아시면 돼요.
오천 원 주시면 돼요. 네, 아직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진짜 죄송합니다.
뭐라 아직 아직.
네, 네네.
아, 아까 돈 뽑아놓는 게 있었는데. 아, 아, 이건 어머니 아버지 용돈인데.
오, 예.
어?
음.
어머니 아버지 절 받으세요.
아이 뭐 이런 걸 다.
내 나? 니께 내 거고 내게 내 거야. 어, 어, 한번 받아보.
자, 절 받으세요. 자기야 뭐해?
어, 뭐 하세요?
응. 음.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오,
그래 그래. 어? 아니 뭐 복 많이 받고 어? 뭐 갖고 싶은 거 없어?
오천 원. 제 오천 원 받으려고 대기 중입니다.
대기?
대기 중이래요, 엄마.
대기? 대기? 잠깐만 있어봐라. 야, 너 그거 승진 대기하고 있는 거 그거 어떻게 됐냐 이번에는?
아, 잘 안 됐어요.
아유, 야, 고개 들어. 어? 일로 앉아봐, 앉아봐. 어? 그게 뭐, 뭐, 어? 너 네가 잘못한 거냐? 고개 빳빳이 들어야지. 남자가 고개를 푹 숙이고 그래. 고개 숙여!
예.
생선 타니까 잘 뒤집어. 왜 고개를 들고 있어?
예.
어? 야, 네 잘못 아니야. 어? 그거는 다 내조가 부족해서 그러는 거야. 어? 너 둘째 동생 봐봐라. 어? 며느리 아가가 그렇게 내조를 잘하니까 자고 일어나면 승진하고 자고 일어나면 승진하고 그러더라. 어?
어머니, 저 솔직히 좀 섭섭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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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얘 봐라 얘.
어, 엄마 저 자기야 왜 그래 갑자기?
아니, 할 말은 해야겠어. 아, 진짜 동서는 있잖아요. 아, 해외여행이고 매년 설이고 명절이고 다 다니고요. 전 매년 여기 와 있잖아요. 저도 올해는 해외여행 가야겠어요.
어머 어머, 내가 잘못 들은 거야? 무슨 말이라도 해봐.
아, 예.
아주 그냥 내가 잘못 들었어. 내가 야, 너네까지 해외여행 가면 우리 늙은이 둘이서 명절에 뭐하냐? 어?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어머니 티켓도 준비했죠? 두 장. 해외여행 가셔야죠.
와, 와.
예, 예,
<laughs> 여보, 우리 신혼여행 말고는 해외여행 처음 가는 거잖아, 그지?
예.
<laughs> 가만히 있어, 이거.
집에 있으면 안 될까요?
내가 며느리 하나는 잘 들였지.
엄마 우리 캐리어 싸러 가볼게.
어, 가 있어, 가 있어. 어?
아버님 울지 마세요.
여보, 올해부터는 우리도 다시 신혼인가 봐요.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야, 야, 거기서 서, 서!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오천.